안녕하세요. 오늘은 등 허리가 뻐근할 때 척추의 움직임 회복을 위한 스트레칭 시퀀스를 준비했습니다. 스트레칭 할 때는 느리게 움직이며 호흡에 집중해서 진행합니다. 양반다리 자세로 앉아줍니다. 양손바닥 다리 앞에 둬 바닥을 짚습니다. 숨을 마시는 호흡에 손바닥 바닥을 밀며 등 동그랗게 말고 숨을 내쉬면서 팔꿈치 살짝 굽히며 가슴 앞으로 밀어 시선 천장을 향합니다. 등 척추를 늘리듯 폅니다. 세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 등을 동그랗게 말아 목부터 등 라인의 늘어남을 느낍니다. 숨을 내쉬는 호흡에 목걸이를 자랑하듯 앞으로 내밀고 시선은 천장. 하나, 호흡과 함께 등을 동그랗게 말고 내쉬면서 가슴을 앞 사선 또는 천장 방향으로 자랑하듯 내밀고 둘, 마지막 숨을 마시면서 목부터 등까지 아치를 만들며 후면을 신전하고 숨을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내밀어 가슴 앞쪽에 아치를 만듭니다. 시선은 천장을 자연스럽게 바라봅니다. 상체 바르게 세우고 앉습니다. 오른손 만세, 왼손 오른 무릎에 둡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side bending 십오 초 유지합니다. 오른 손끝은 쭉 찔러주고 오른 무릎 뜨지 않도록 왼손으로 잘 눌러줍니다. 그 상태로 오른손만 옆으로 벌립니다. 손바닥 정면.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며 왼쪽 바닥 대각선으로 오른손을 가져와 뒤쪽 바닥을 향해 쭉 찔러줍니다. 시선은 오른손끝, 등이 대각선으로 늘어납니다. 등을 더 뒤로 뽑는 힘을 써 뒷면 늘어나는 자극을 더 느낍니다.
반대 진행합니다. 왼손 만세, 오른손 왼무릎에 둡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side bending 합니다. 십오 초 유지하겠습니다. 왼손 끝은 쭉 찔러주고 왼 무릎 뜨지 않도록 오른손으로 잘 눌러줍니다. 그 상태로 왼손만 옆으로 벌립니다. 손바닥 정면, 숨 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며 오른쪽 바닥 대각선으로 왼손을 가져와 뒤쪽 바닥을 향해 쭉 찔러줍니다. 시선은 오른손끝, 등이 대각선으로 늘어납니다. 등을 더 뒤로 뽑는 힘을 써 뒷면 늘어나는 자극을 더 느껴봅니다. 척추 바르게 세우고 다시 앉습니다. 손깍지를 껴 천장 방향으로 뻗어 기지개를 켜듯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전 척추 공간이 벌어지듯 눌려줍니다. 십오 초 유지합니다. 호흡은 계속 편안하게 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앞으로 뻗으며 등을 동그랗게 말고 시선은 배꼽 십오 초 유지합니다. 다음 호흡을 자연스럽게 유지하며 오른쪽으로 상체를 살짝 틀어 정면으로 쭉 찔러줍니다. 잠시 유지합니다. 손바닥은 정면을 밀고 등은 후면으로 계속 뽑아줍니다. 다음 왼쪽 방향으로 틀어 손바닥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시선은 배꼽을 봅니다. 동작 중에 양쪽 골반의 체중이 균등하게 놓여 있어야 합니다. 상체 가운데로 가져와 척추 길게 세워주고 바로 앉습니다.
왼손은 오른 무릎에 오른손 몸통 뒤로 보내 손끝으로 바닥 지지하고 시선도 따라갑니다. 오른쪽으로 몸통을 트위스트해 척추를 가볍게 비틀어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며 십오 초 유지합니다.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더 밀어 상체를 더 꼬아주세요. 반대, 오른손 왼 무릎 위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 몸통 뒤로 보내 손끝으로 바닥을 짚고 시선 뒤로 보내어 척추 비틀어줍니다. 잠깐 유지합니다. 호흡은 편안하게 진행합니다. 오른손으로 왼무릎 밀어 더 깊은 자극을 느껴주세요. 정면으로 돌아오고 바로 앉습니다. 다리 양옆으로 벌려 발끝 세워줍니다. 다리 찢기 자세 가능한 만큼만 해주세요. 몸통을 좌우로 천천히 흔들며 움직여 골반 하체 긴장을 풀어줍니다. 팔 양옆으로 벌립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오른쪽으로 회전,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을 오른 새끼발가락 옆으로 가져가며 왼손 끝 쭉 찔러줍니다. 앞뒤로 작은 반동을 줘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아봅니다. 다시 상체 세워 정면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회전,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을 왼 새끼발가락 옆으로 보내어 오른손 끝을 쭉 찔러주세요. 앞뒤로 작은 반동을 줘 더 스트레칭 되는 느낌을 받아봅니다. 상체 세워 정면 팔 내려주고 다음 네발기기 자세로 갑니다. 어깨 밑에 손, 골반 밑에 무릎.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완전히 뒤로 뺀 아기 자세로 갑니다. 심호흡 세 번 하겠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하 하며 내쉬고 코로 공기를 깊게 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고 마지막 코로 길게 마시고 입으로 한숨을 토하듯 내쉽니다. 다음 오른쪽으로 양손을 보내어 왼쪽 옆구리를 늘려줍니다. 왼손을 오른손 위에 얹혀 더 깊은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왼쪽으로 양손을 보내어 오른쪽 옆구리를 늘려봅니다. 오른손 왼손 위에 얹혀 더 깊은 자극을 느껴봅니다. 다음 손 정면으로 뻗어주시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앞으로 척추가 순서대로 움직이듯 마치 바다에 물결이 치듯 상체를 앞으로 가져가 팔꿈치를 살짝 굽힌 스완 자세 만들어줍니다. 다시 엉덩이 뒤로 빼 네발기기 자세 만들어줍니다. 오른 손바닥을 떼서 팔꿈치 굽혀 뒷머리에 손을 가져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가슴 열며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느리게 가슴을 돌려주세요. 왼손바닥은 바닥을 잘 밀어 손목에 부담이 없도록 합니다. 그 상태로 오른 팔꿈치를 펴 오른손끝 천장 향해 찔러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을 왼손과 왼무릎 사이에 넣어 오른 어깨를 바닥으로 완전히 내립니다. 왼손은 천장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십오 초 유지. 호흡은 멈춤 없이 편안하게 해주세요. 상체 일으켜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갑니다. 반대, 왼손바닥을 떼서 팔꿈치 굽혀 뒤통수에 손을 가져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가슴 열며 회전시킵니다. 가슴이 천장을 바라볼 수 있도록 느리게 가슴을 돌려줍니다. 오른손바닥은 바닥을 잘 밀어 손목에 부담이 없도록 해주세요. 그 상태로 왼 팔꿈치를 펴 왼손끝 천장 향해 찔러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왼손을 오른손과 오른 무릎 사이에 넣어 왼 어깨를 바닥으로 완전히 내립니다. 오른손을 들어 천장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십오 초 유지. 상체 일으켜 네발기기 자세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골반 살짝 보내줍니다. 다음 왼쪽 양손바닥 잘 밀어 손목에 부담을 줄여주세요. 네 번 더 반복합니다. 오른쪽, 왼쪽 가볍게 몸을 움직여주세요. 오른쪽, 왼쪽. 중앙으로 엉덩이 가져오고 뒤로 빼 아기 자세에서 잠깐 머물러 줍니다. 호흡 편안하게 해줍니다. 그 상태로 상체를 세워 정면 바라보고 무릎 꿇고 앉은 자세 또는 편안하게 다리를 푼 자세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